뉴스에서 정말 충격적인 소식 들으셨나요? 한 육십 대 남성이 갑자기 핸드폰이 먹통이 되더니 본인도 모르는 사이 알뜰폰이 개통되고 계좌에서 오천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혹시 내 핸드폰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불안하시죠? 이 사건은 최근 일어난 SK텔레콤 유심 해킹 사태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평생 모은 노후자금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진다면요. 지금 당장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자금 잠금 장치하는 법 알려드릴 테니 꼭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으로 안심할 수 있게 정말 중요한 정보 담았습니다. 특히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이런 디지털 범죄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요즘 어르신분들은 보이스피싱도 잘 피하려고 노력하고 계시는 거 잘 압니다. 하지만 계속 수법이 바뀌는 피싱이 우리 어르신분들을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피해자는 부고 문자를 위장한 피싱 링크를 클릭했다가 개인정보가 휴대전화에서 해킹되는 스미싱 공격을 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처럼 사기꾼들은 우리의 감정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부고 문자처럼 급하고 당황스러운 상황을 만들어 우리가 생각할 시간 없이 링크를 클릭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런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 자체가 우리 모두에게 큰 경각심을 주는 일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간 은행 보안 시스템을 설계하다 은퇴한 최민규입니다. 최근 SK텔레콤의 유심정보 해킹 사태로 이천삼백만 명에 달하는 전 고객을 대상으로 유심을 무상 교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의 스마트폰과 금융정보를 어떻게 지켜야 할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SK텔레콤 쓰시는 분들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꼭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작은 행동이 많은 분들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유심 해킹이란 무엇인가요? 유심은 우리 휴대폰에 들어있는 작은 칩으로 이 칩에는 여러분의 전화번호와 통신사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해커들이 이 정보를 훔쳐가면 여러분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받거나 전화를 걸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요즘은 은행이나 금융앱에서 인증번호를 문자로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해커들이 이를 가로채서 여러분의 계좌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유심은 여러분 스마트폰 속 작은 칩이지만 사실은 디지털 여권과 같아요. 은행 앱, 카톡, 세금 환급까지 모든 곳에서 나 진짜예요 라고 증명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SK텔레콤 해킹 사건에서는 이천삼백만 명의 유심 정보가 유출됐어요. 해커가 이 정보로 여러분 유심을 복제하면 인증 문자를 가로채 은행, 계좌부터 퇴직금까지 모두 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첫째, SK텔레콤 고객이라면 지금 당장 가까운 대리점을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유심 교체를 신청하세요. 통신사는 이천오백만 명에 대한 유심칩 무료 교체를 시작했습니다. 둘째, 모든 금융 앱과 중요한 앱의 비밀번호를 즉시 변경하세요. 특히 은행 앱, 간편결제 앱, 신용카드 앱, 증권 앱 등 돈과 관련된 모든 앱의 비밀번호를 바꿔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생체인증으로 변경하세요. 셋째, 문자나 전화로 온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특히 은행이나 공공기관, 택배회사를 사칭한 문자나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한 급한 문자는 더욱 주의하세요. 확인이 필요하다면 해당 기관의 공식 번호로 직접 전화해보세요. 저는 동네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께 스마트폰 안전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복지관 이명희 어르신은 어느 날 문자가 안 오더니 갑자기 은행에서 삼천만 원 대출 승인 문자가 왔어요. 신청한 적이 없는데 말이죠. 알고 보니 해커가 유심을 복제해 어르신 명의로 대출을 신청한 거였습니다. 다행히 계좌를 빨리 동결해 피해를 막았지만 삼십 분만 늦었어도 평생 모은 돈이 사라질 뻔했어요. 정말 아찔하죠. 여러분의 스마트폰도 지금 열린 금고와 같습니다. 이 금고 문을 잠그는 세 가지 요령 지금 알려드릴게요. 금고 문 잠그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유심보호 서비스는 여러분 유심을 현재 폰에만 고정시켜주는 보호막입니다. 해커가 유심 정보를 훔쳐가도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방법은 간단해요. SK텔레콤은 일일사, 케이티는 백, 엘지유플러스는 백일로 전화해서 유심보호 서비스랑 번호 도용 문자 차단 신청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세요. 십 초면 끝나고 완전 무료입니다. 그런데 전화하기 귀찮은데요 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큰일 납니다. 최근 한 육십 대 남성이 휴대전화가 먹통되더니 계좌에서 오천만 원이 사라지는 사건이 있었어요. 십 초 전화와 오천만 원, 어떤 게 더 소중하신가요? 여러분 명의를 도용해 새 휴대폰을 개통하거나 대출을 받는 사기가 급증하고 있어요. 이걸 막아주는 것이 바로 패스앱입니다. 앱스토어에서 패스를 검색해 설치하고 명의 도용 방지를 켜세요. 앱 사용이 어려우시면 손주나 자녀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패스앱 명의 도용 방지 설정 좀 해줘라고 하시면 됩니다. 패스앱은 모든 통신가 공동으로 만든 공식 앱이라 안전해요. 이걸 설정해두면 누군가 여러분 명의로 휴대폰을 개통하려 할 때 차단됩니다. 패스앱은 처음 설치할 때 본인 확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신분증과 휴대폰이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두세요. 한 번만 설정해두면 앞으로 명의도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디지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요령은 은행에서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여신거래 차단과 비대면 계좌 차단, 이 두 가지만 설정하면 해커가 여러분 명의로 대출이나 계좌 개설을 할 수 없어요. 이것은 마치 현금이 든 금고에 이중 자물쇠를 다는 것과 같습니다. 여신거래 차단은 대출, 신용카드 발급 같은 금융거래를 차단하는 서비스예요. 비대면 계좌 차단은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계좌 개설을 막아주는 서비스고요. 이 두 가지를 설정해두면 해커가 여러분 명의로 아무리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불가능합니다. 은행에 신분증과 휴대폰을 들고 가서 여신거래랑 비대면 계좌 차단 신청이라고 하세요. 국민, 신한, 어디든 한 곳만 가도 모든 은행에 적용됩니다. 전화로는 금융감독원 일삼삼이로 신청 가능해요. 은행 직원들은 모두 이 서비스를 알고 있으니 부담 없이 말씀하시면 됩니다. 은행 직원이 나중에 대출이나 신용카드가 필요하면 어떻게 하냐고 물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때 가서 풀면 됩니다라고 대답하시면 돼요. 필요할 때 직접 은행에 방문해서 해제할 수 있습니다. 불편함보다는 안전이 더 중요하니까요. 최근 피해자는 부고 문자를 위장한 피싱 링크를 클릭했다가 개인정보가 해킹되는 스미싱 공격을 당했습니다. 이런 사기에 속지 않으려면 은행 안심 차단이 필수예요. 특히 가족이나 지인 관련 소식을 알리는 문자는 항상 발신자에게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SK텔레콤이 유심관리 서버 해킹 사고의 여파로 대규모 가입자 이탈이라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해킹에 따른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가입자 이탈을 촉발시킨 셈입니다. 솔직히 화가 나지만 우리 돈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SK텔레콤이 해킹당했다고 하고 유심 무료 교체를 시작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우리 스스로 적극적으로 보안을 강화해야 합니다. SK텔레콤은 최근 이천삼백만 명에 달하는 전 고객을 대상으로 유심을 무상 교체한다고 발표했지만 현재 유심 재고는 백만 개밖에 없고 오월 말까지 오백만 개를 더 확보한다 해도 이천오백만 명 중 대부분은 당분간 교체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국내에서는 공유기 해킹으로 일만 삼천오백 대 이상의 스마트폰이 감염된 사례도 있어요. 통신사만 믿고 있다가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해커들은 항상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고 있으니까요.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의심스러운 앱 설치예요. 가짜 은행 앱, 가짜 보안 앱 등을 통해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앱은 반드시 공식 앱스토어에서만 설치하시고 문자로 온 링크를 통해 앱을 설치하지 마세요. 만약 해킹당했다고 의심된다면 다음 다섯 단계를 따라하세요. 즉시 통신사에 전화해 유심 잠금 요청하고, 은행에 전화해 계좌 동결 신청하고, 경찰 사이버수사대에 신고하고, 모든 서비스 비밀번호 변경하고, 스마트폰 초기화하세요.
이렇게 대처하면 피해를 최소화하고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 특히 스마트폰에서 에스아이엠 카드 잠금을 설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유심을 통해 개인정보가 노출될 수 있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한 보안 기능입니다. 설정 앱에서 연결 메뉴로 들어가 에스아이엠 관리자를 선택한 다음 에스아이엠 카드 보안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찰 신고는 꼭 하셔야 해요. 신고해야 수사가 시작되고 다른 피해자도 막을 수 있습니다. 경찰도 해킹 사례를 모으면 해커들을 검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경찰 일일이 번호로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을 방문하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세 가지 요령만 기억하세요. 유심보호 서비스 전화로 신청하기, 패스 앱에서 명의도용 방지 설정하기, 은행에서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하기. 이 세 가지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유심 해킹의 위험성과 이를 막는 세 가지 생존 요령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렇게 복잡한 디지털 세상이 무섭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우리의 지혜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전쟁과 아이엠에프도 이겨냈잖아요. 해커들이 우리 상대가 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요령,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유심보호 서비스 전화로 신청하기. 둘째, 패스앱에서 명의도용 방지 설정하기. 셋째, 은행에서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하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요령은 계단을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한 단계씩 차근차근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은 첫 번째 계단, 유심보호 서비스부터 시작해보세요. 내일은 두 번째 계단, 패스앱을 설치하고 모레는 은행에 가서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세 단계만 올라가면 해커들로부터 안전한 곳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바로 행동하는 거예요. 교육을 통해 디지털 세상을 더 잘 이해하면 무서움이 줄어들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스마트폰을 쓰기 시작할 때는 어려웠지만 지금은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사진도 찍잖아요. 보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배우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제가 복지관에서 만난 김영수 어르신은 처음에 스마트폰이 너무 어렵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세 번의 수업 후에 직접 패스앱도 설치하고 유심보호 서비스도 신청하셨습니다. 어르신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민규 선생님, 알고 보니 별거 아니네요. 이렇게 쉬운 걸 왜 안 가르쳐 주나 했어요. 안전은 혼자 지키는 것보다 함께 지킬 때 더 강해집니다. 여러분 주변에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도와드리세요. 자녀분들도 부모님의 스마트폰 보안을 확인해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서로 도울 때 해커들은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우시면 주변에 도움을 청하세요. 자녀나 손주에게 오늘 스마트폰 보안 강의 들었는데 패스앱 설치 좀 도와줄래? 라고 말씀해 보세요. 저도 손주 지훈이한테 많이 배웠어요. 가족이 함께 보안을 챙기면 더 안전합니다. 강의를 들으러 복지관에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즘은 많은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디지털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보안 교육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함께 배우면 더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SK텔레콤을 쓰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이 정보를 알려드리세요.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 링크를 보내거나 직접 알려드려도 좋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알게 되면 해커들의 밥이 하나 줄어드는 거예요. 모르는 번호에서 오는 전화나 문자, 특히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곧 계좌가 동결됩니다와 같은 급한 메시지는 무조건 의심하세요. 진짜 금융기관이나 공공기관은 절대로 문자로 개인정보나 비밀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의심스러운 문자는 삭제하고 공식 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갑자기 스마트폰에 신호 없음이 뜨면 즉시 다른 전화로 통신사에 연락하세요. 이것은 유심 해킹의 신호일 수 있어요. 빠른 대처가 피해를 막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몇 시간만 지체해도 큰 피해를 볼 수 있으니 즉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직도 나는 돈이 별로 없으니까 해커들이 관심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큰 오해입니다. 해커들은 소액이라도 많은 사람에게서 돈을 빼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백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죠. 여러분의 노후 자금, 연금, 모든 돈이 소중합니다. 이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처럼 오래된 프로그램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프로그램에는 보안 취약점이 많기 때문이에요. 항상 최신 버전의 앱이나 프로그램을 사용하세요. 업데이트 알림이 뜨면 미루지 말고 바로 업데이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 어르신들을 노리는 범죄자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주의하고 서로 도우면 이런 범죄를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은행 보안 시스템을 이십오 년간 설계하면서 깨달은 것은 가장 강력한 보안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의라는 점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배운 세 가지 요령을 실천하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신다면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한 디지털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해커들은 우리가 무지하고 두려워할 때 가장 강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대비하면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오늘 이십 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튼튼한 자물쇠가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통신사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SK텔레콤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평생 재산을 지킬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수년 전부터 심스와핑이라 불리는 유심 복제 공격이 발생했습니다. 실제 피해자들은 수백만 원에서 수억 원의 피해를 입었고 경찰이 수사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번 사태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보안은 자동차 안전벨트와 같아요. 항상 매고 있으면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고가 났을 때 우리 생명을 지켜주는 것처럼 이런 보안 습관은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줍니다. 집 나갈 때 문 잠그는 것처럼 디지털 세상에서도 문을 잠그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우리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릴 뿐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처음에는 모르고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유심 해킹이나 사기로 피해를 입으셨다면 절대 혼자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마세요. 바로 주변에 도움을 청하고 경찰에 신고하세요. 피해는 빨리 대응할수록 복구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함께 디지털 세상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